안녕하세요, 짱강우입니다. 오늘은 그 신차 구매 시에 엔진 길들이는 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그래도 자칭 자동차과여서 이런 정보들은 조금이나마 좀 알고 있습니다. 일단 원격 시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때 못 보여드려 가지고. 자, 원격 시동이 어떤 거냐면요, 지금 바로 앞에 차가 좀 지저분해서 죄송합니다. 원격 시동이라고 하면 이 키에 갖다가 이걸 이렇게 꾹 누르시기만 하면 시동이 걸리는데, 어 잠시만요. 아, 실수. 이거부터 누르고 한번 잠근 다음에 이거를 누르면 돼요. 네, 시동이 걸렸습니다. 어? 근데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차를 좀 탈 수가 없네요. 제가 옷이 더러워지거든요. 그럴 때는 이 뒤에 이걸 누르면 뒤로 알아서 나오게 됩니다. 네, 계속 누르고 계세요. 어? 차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탈 수 있는 적정거리까지 나오면 딱 스탑 해주면, 예, 이게 멈추게 되고, 말 그대로 이건 전자식이기 때문에 그냥 손만 껴주시면 됩니다. 어, 열렸네요. 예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그 길들이는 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손잡이가 이렇게 멀리 있으면 문 닫기 힘들잖아요. 이거를 잡고 이렇게 당기시면, 아, 네, 이렇게 문이 닫히게 됩니다. 안전벨트를 먼저 매겠습니다. 자, 열선도 좀 쓸게요. 날씨가 추우니까. 자, 그리고 엔진 이제 신호 기다리면서 엔진이 멈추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게 차에 되게 안 좋다고 해요. 이거를 저는 그래서 항상 미리 꺼둡니다. 네. 이걸 누르면 꺼진 거고요. 변속은 하겠습니다. 네, 이게 around view라고 그 위에서 위성으로 찍는 그런 시스템이고요. 보통은 중형차에는 안 나오는데 이 케이 파이브는 좋게 이렇게 됐습니다. 예. 네. 네, 그리고 이제 주행을 하실 때는 신차를 주-, 보통 구매하시면, 저는 지금 이제 주차장이 따뜻해서 바로 그냥 출발을 하는데, 보통 엔진 오일이 엔진을 다 돌기까지 시간이 삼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 뭐 디젤 차만 그런 게 아니라 가솔린 차도 예열은 무조건 시켜주세요. 특히 겨울철에는 무조건 예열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 알피엠이 예열을 시키고 한 영 점 구가 됐을 때 그때 출발을 하시면 좋고요. 아, 이제 마-, 실-, 신차 길들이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
보통은 차를 구매하면 주행거리가 한 이십 킬로미터 내외로 차가 오게 되는데, 이거는 뭐 자동차 만들 때 부품들이 한 삼만 개가 모여가지고 이제 완성되는 그런 자동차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서로 부품들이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. 뭐 그래서 이걸 조금씩 맞춰 나가면서 주행을 해야겠죠. 처음에 구매하셔서 이제 주행을 하시게 되면 저는 삼천 킬로미터까지는 거의 팔십 킬로미터를 넘기진 않았습니다. 알피엠으로 치면 한 이 점 영을 어, 넘기지 않았다고 보면 되고요. 그리고 차 주행하실 때 급가속이랑 급제동을 절대 하시면 이 신차엔 되게 치명적입니다. 네, 여기는 지금 소하동입니다. 지금 앞에는 저희 집 앞에 공사를 하고 있고요. 음, 이렇게 신호 기다릴 때 시동을 끄게 하는 시스템을 꼭 꺼두시는 걸 전 추천드려요. 이게 뭐 연비 절감도 별로 안 되고요. 솔직히 말해서 뭐 눈에 보이는 만큼도 안 되고 엔진에 되게 무리를 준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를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게요. 어, 파노라마 선루프가 예, 여기 위에 보시면 이게 있죠. 지금은 닫혀 있는 상태인데 이걸 이렇게 딱 당기면 네, 선루프가 이렇게 열리게 되는데요. 파노라마이기 때문에 지금 선루프가 굉장히 커요. 차가 다 개방이 돼서 시원하게 보, 보인다고 보면 됩니다. 네, 지금 이 선루프가 딱 열린 거고요. 선루프는 반까지 반밖에 안 열려요. 왜 이렇게 만든지 저도 모르겠어요. 그냥 열 거면 다 열지. 이게 좀 안 좋은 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음, 오늘은 미세먼지가 좀 많습니다. 그래서 뭐 창문을 좀 열고 다니기 좀 그렇네요. 보시게 되면 선루프가 굉장히 큽니다. 뒤에까지 다 보이게 되고요. 어, 네, 앞차가 출발했다고 띠링거리네요. 네, 이런 시스템도 지금 갖추고 있고, 아, 그리고 신차 사시게 되면 절대 막 급브레이크 절대 밟으시면 안 되고 급가속도 절대 하시면 안 돼요. 이게 연비랑 직결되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길들이기를 하냐 안 하냐에 따라 차가 잘 나가는 것도 정해지고 연비도 좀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. 이게 뭐 요즘에 차는 다 잘 나와가지고 뭐 길들이기 다 필요 없다고 하시는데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고요. 네, 깜빡이를 틀게 되면 이렇게 후방이 지금 나오게 됩니다. 네, 근데 이런 거는 쓸데, 쓰잘데기 없습니다. 보통 사각지대 무서워하시는 분은 보게 되는데 저는 감각으로 하기 때문에 안 보고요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네, 백미러가 밑에 이렇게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다 보이는 거거든요.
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이, 이쪽으로 들면 이쪽으로 보이고 이쪽으로 들면 이쪽으로 보이고요. 예. 네. 그리고 자율주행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밟게 되면 이렇게 이 버튼 있죠, 이거. 이걸 누르면 따닥 하고 켜집니다. 네, 지금 보이시죠? 자율주행 되는 거. 시속 삼십부터 시작하는데 여기는 오십 킬로미터 구간이니까 제가 오십을 맞출게요.
네, 이렇게 마쳤습니다. 오십 킬로미터고요 지금. 네, 지금 오늘은 날씨가 좀 좋네요, 선생님들. 네, 제가 유튜브가 좀 처음이어서 말을 좀 더듬는 거 좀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.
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어, 그리고 어, 저는 하이그로시, 여기가 다 이제 하이그로시고, 음, 잠시만요. 예. 여기도 하이그로시입니다. 예, 저는 위에 이렇게 커버를 씌워놨거든요. 기스가 생길 수도 있어서. 그리고 대시보드도 변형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이걸 다 해놨고요. 핸들 커버 이거 많이 두껍습니다. 핸들 커버 많이 두꺼우니까 고민 좀 하시고 사시고, 음, 또 소개해드릴 거는 또 없네요. 제가 이제 차 산지 한 두 달 다 돼가는데, 어, 지금까지 발견된 결함은 없는데요. 저희 K five 카페 분들은 결함이 많다고들 하시거든요. 보통 이 자동차가 뭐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삼천만 원의 거금을 들여서 산 건데, 근데 이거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가격이 어떻게 되냐고. 차값이 한 삼천오백만 원 조금 넘고요. 그리고 네, 옵션까지 다 해가지고요. 그리고 취등록세가 한 이백이십만 원 정도 합니다. 번호판 다는데 한 오만 원 들고요. 음, 그리고 보험료가 제가 스물여덟 살인데 백십만 원 들었고요. 그래서 뭐 총 합치면 사천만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저는 일단은 선수금을 천오백만 원 정도 제가 모아놓은 돈으로 넣고 나머지 이천만 원 정도는 할부로 이제 진행을 해서 좀 샀습니다. 금리는 영 점 구 퍼센트로 샀고요. 음, 네, 뭐 그 정도밖에 없네요. 네, 지금 가속을 했고요. 예. 뒤에 차가 있으면 이렇게 삐삐거리게 됩니다. 네, 좌회전하는 코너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코너링은 일단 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코너링 스무스하게 차가 잘 돌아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너무 잡소리가 많았네요. 다음에는 좀 주제를 정해가지고 영상을 좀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는 요번에는 브이로그식으로 좀 촬영을 했거든요. 오늘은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에 다 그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껏 답변 드릴 거고요. 그리고 저는 구독, 그 유튜버 짱깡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